혹시 어떤 사람이 악인인지 알아? 혹시 어떤 사람이 얼마나 나빠야지 회복이 가능한 정도의 악인이고 어떤 사람이 얼마나 나빠야지 회복이 불가능한 정도의 악인인지 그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을까? 아니야, 우리는 그 사실을 알 수가 없어. 우리가 아는 단 한 가지 확실한 사실은 우리 모두가 악인이고 우리 모두가 죄인이라는 사실이지. 하나님이 참아주시지 않고 우리가 잘못할 때마다 벌을 내리셨다면 우리는 아무도 살아남지 못했을 거야. 인류는 멸망했을 테고 당연히 나도 없겠지. 하지만 하나님이 참아주신다고 모든 사람이 다 뉘우치고 하나님을 믿고 천국에 갈 수 있을까? 그렇지 않을 거야. 어떤 사람은 뉘우치고 하나님을 믿고 천국에 가겠지만 또 어떤 사람은 끝까지 뉘우치지 않고 결국엔 지옥으로 가겠지. 하나님이 참아주시는 것은 어느 한쪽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양쪽 둘 모두를 위한 참으심이야. 어떤 악인에게 가장 큰 벌이 무엇일까? 그 사람이 빨리 비참하게 죽는 것? 그렇지 않아. 그것은 그 악인에게 가장 좋은, 가장 좋은 벌이 아니라 상일 수 있는 그런 일이야. 왜냐하면 이 세상에서 어떻게 비참하게 죽든지 그것은 크게 중요하지 않아. 왜냐하면 영원한 형벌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그 악인은 일찍 죽었기 때문에 죄를 많이 범하지 못했지. 그러니까 지옥에 가서 당할 영원한 형벌이 그만큼 가볍게 되는 거야. 만약에 하나님이 그 죄인이 죄를 마음대로 마음껏 저지를 수 있도록 그냥 내버려 두신다면 그 죄인은, 그 악인은 엄청난 죄를 계속해서 평생도록 지을 테고 그 죄인은 결국 지옥에 가서 영원한 형벌을 엄청나게 무겁게 받게 되겠지. 그래서 어떤 한 악인에게 가장 무섭고 가장 큰 벌은 그 죄인을, 그 악인을 그냥 내버려 두는 것이야. 그래서 하나님을 떠난 백성들을 하나님은 그렇게 내버려 두시기도 하는 거야. 하지만 그 정말 가망, 가능이라, 가능성이라고는 하나도 없는 그 죄인이 그렇게 계속 죄를 저지르고 결국은 지옥에 떨어지는 것을 하나님은 결코 바라시지 않아. 그래서 하나님은 그렇게 내버려 두시면서도 하나님의 손을 그에게 내밀고 계셔. 누구든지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으면 그 사람은 그 전에 어떤 엄청난 악인이더라도 구원함을 받을 수 있어. 그리고 영원한 천국에 갈 수가 있는 거야.